바로 대야성. 이곳의 성주가 누구였는지 아십니까? 김춘추의 사위 김품석입니다. 그런데 이 남자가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고 성을 내줘버린 겁니다. 더 큰 비극이 있습니다. 김춘추의 딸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백제군이 성을 함락시키고 김춘추의 딸과 사위를 죽입니다. 심지어 시신을 백제 감옥에 묻어버립니다. 완전히 모욕을 준 겁니다. 소식을 들은 김춘추 완전히 무너집니다. 내 딸이, 내 딸이. 눈물을 흘립니다. 하지만 곧 눈물이 분노로 바뀝니다. 백제? 반드시 복수한다. 그 옆에 김유신이 서 있습니다. 형님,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대야성은 원래 가야 땅이었거든요. 김유신의 세력 기반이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맹세합니다. 백제를 반드시 멸망시킨다. 하지만 신라 혼자서는 백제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김춘추가 결정합니다. 고구려에 가서 도움을 청하겠어. 적국이지만 백제의 적이기도 한 고구려. 김춘추가 고구려로 떠납니다. 하지만 이게 엄청난 실수였습니다. 김춘추가 고구려 실권자 연개소문을 만납니다. 백제를 치기 위해 군사를 빌려주시오. 연개소문이 피식 웃습니다. 군사? 공짜로 줄 것 같아? 조건을 내겁니다. 한강 이북 땅을 우리에게 돌려줘. 이게 말이 됩니까? 신라 입장에서는 절대 못 주는 땅입니다. 김춘추가 거절합니다. 그건 불가능합니다. 그러자 연개소문이 돌변합니다. 뭐? 감히 거절해? 김춘추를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도움을 청하러 왔다가 포로가 된 겁니다. 소식이 신라에 전해집니다. 김춘추가 고구려에 갇혔다. 조정이 발칵 뒤집힙니다. 그때 김유신이 벌떡 일어납니다. 내가 간다. 3,000명의 정예군을 이끌고 매서운 겨울바람을 뚫고 고구려 국경으로 달려갑니다. 형님을 반드시 구한다. 고구려 국경에 도착한 김유신. 칼을 빼들고 고구려군과 대치합니다. 연개소문에게 소식이 전해집니다. 김유신이 국경에 3,000명을 이끌고 왔습니다. 연개소문이 당황합니다. 저 미친놈이 진짜 쳐들어올 기세인데? 결국 연개소문이 결정합니다. 김춘추를 풀어줘라. 김유신의 기세에 눌려 김춘추를 석방한 겁니다. 김춘추가 풀려나 김유신과 만납니다. 둘이 부둥켜 안고 웁니다. 형님. 유신아, 내가 아니었으면 나는 죽었다. 이날 이후 두 사람은 완전히 한 몸이 됩니다. 같이 죽고 같이 사는 운명 공동체. 하지만 신라 조정으로 돌아온 두 사람에게 차가운 시선이 쏟아집니다. 고구려 외교 실패했잖아? 위기입니다. 선덕여왕이 김유신을 부릅니다. 김유신, 암양주 군주로 가시오. 암양주는 어디입니까? 백제와의 최전방입니다. 여기가 뚫리면 수도 경주가 위험합니다. 김유신은 이곳이 자신의 마지막 기회라는 걸 압니다. 여기서 실패하면 끝이다.